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제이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김택환의 초보빌드 제삼십일 탄을 준비했습니다. 삼십일 탄을 또 초보빌드를 어, 준비를 했고요. 맵을 선정을 했고, 일단 댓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은 이범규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고, 네모네모난 마을 초보빌드를 부탁드린다고 차는 솔라로 해달란다고 하시네요. 그럼 펫은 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펫을 떼고 차 솔라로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맵을 보도록 할게요. 네모네모 마을, 네모네모난 마을이죠. 이거 아이템 맵 아닌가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 맵은 이렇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냥 기역자예요, 기역자. 총 같아요, 맵이. 맵이 약간 총같이 생겼고, 이 맵 난이도 두 개네요. 한번 지금부터 김택환 초보빌드 삼십일 탄으로 선정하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스타트! 출발! 자, 처음에 시작하고 풀드립 반대키 순부를 쓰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려와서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면서 부서를 씁니다, 바로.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 오른쪽으로 약간 속도 줄여갖고 이렇게 안 부딪히게 탑니다. 그리고 부서가 차죠? 그럼 여기서 부서를 쓰면서 그냥 저거 타지 마요. 타지 마시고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 올라가면 이제 두 개가 되겠죠. 올라가면 올라가면 두 개가 되면서 부서를 씁니다. 그래갖고 이제 또 풀드립 반대키 순부를 쓰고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요. 그럼 바뀌거든요. 지금 바뀌어요. 지금 바뀌죠? 바뀌면서 풀드립 반대키 순부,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 또 중간으로 부서 쓰면서 가요. 그럼 알아서 열려라 참깨 하면서 모세의 기적처럼 열려요. 아까처럼 여기서 똑같이 방향키를 잡고 안 부딪히게 컨트롤 하시고요. 그래갖고 부서가 차면 떨어지면서 부스터 써주시고 <clears throat> 여기서 풀드립 반대키 순부를 쓰시고요. 넘어가면 이제 차겠죠. 넘어가면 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부서를 바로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또 풀드립 반대키 순부를 잡으시고 이번에도 똑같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냐? 아니요. 중간으로 그냥 부서 쓰면서 갑니다. 그래서 풀드립 반대키 순부, 풀드립 반대키 순부. 마지막에 중간으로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뿅뿅뿅 이렇게 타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방향키를 잡으시고 속도 줄여갖고 속도 줄여갖고 이렇게 방향키 타시고 와서 여기서 부서를 씁니다. 나머지 부서를 계속 써요.
풀드립 반대키. 그러면서 부서 쓰면서 풀드립 반대키 잡고 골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죠? 굉장히 쉽게 빌드를 잘 찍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빌드 깔끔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잘 찍었다고 생각해요. 진짜 쉽게 빌드 찍었습니다. 초보분, 초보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초보 빌드 제삼십일 탄이었고요. 삼십일 탄 빌드 네모네모난 마을이었습니다. 네모네모난 마을 맵이었고요. 난이도는 두 개짜리 아이템 맵이었네요. 자, 초보 빌드 제삼십일 탄 미션 성공했고요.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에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맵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달려드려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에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실 이거 이 맵 몰라가지고 이 맵 시도를 제가 한 열 번 넘게 한 것 같아요. 예, 열 번 넘게 해가지고 근근히 저도 빌드 만들어가지고 초보 빌드를 찍었습니다. 뭐 중수 고수 빌드도 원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영상 재밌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탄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여기까지.